이게 pork rib이고 이게 치킨 parmi, 이게 바베큐 치킨.
Sunrise shining, a brand new day. Off to Cairns, we're on our way.
또 매운 것입니다. 이거 한국인 자격 박탈이고.
Crystal water.
여긴 지금 케언즈입니다. 지금 케언즈에 어제 도착했는데 오늘 바로 이제 그레이트 베리어리프 가는 날이어서 아침 일찍 나왔고요. 배를 타러 가고 있어요.
두 분 다 저랑 가실게요. 그리고
와, 대박이다.
얘도 배로 오게.
네. 고프로를 빌렸습니다. 75불.
Evidently, he's changed the starter motor on the boat.
Thank you. 고마워. 연락할게. Bye. Thank you.
$6 happy hour가 있었네.
46?
미쳤어, 미쳤어.
미쳤지, 미쳤지?
대박이야. 나 rib이 소스 대박이야.
엄마도 사진 찍는다.
이게 두 개밖에 안 나온 거야. 이게 하나 더 나와, 여기에다.
빨리 먹어도 돼.
와, 레전드야, 진짜.
개맛있겠다.
진짜 맛있겠지? 이게 pork rib이고, 이게 chicken parmi, 이게 바베큐 치킨이고. 양 미쳤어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거야?
Mushroom이랑 아니 mashed potato랑 먹으면 맛있겠다.
응.
엄마, 뭔가 엄마.
난 치킨윙도 먹어보겠어. 이거 어떻게 있는 거야? 알고 갖고 왔네. 구경하다가 맛있어 보여 사왔어, 언니? 꼬치? 어. 오늘 lagoon 재밌었어?
싫어,
수영했어? 아, 물 엄청 따뜻했지?
응. 퇴근 후에 먹는 맥주가 짱이야.
엄마, 영어 좀 했어, 오늘? 물 주세요 해봐.
Hi, 물 주세요.
응.
어, 어. Can I get water?
어, 잘하는데? 이제?
<laughs>
또 뭐 있었지? 사람, 외국인 만났어.
잠깐만 기다리는 거?
응.
어. Hi, how are you?
오, 그러면 내가 Hi, how are you? 내가 엄마한테 하면은 뭐라 할 거야?
Good. 하루에 하나씩 외우기로 했어.
응, 대박이다.
하루에 하나씩.
또 뭐 있었지, 엄마?
Hurry up.
Hurry up? <laughs> 엄마가 어제 나한테 빨리 와이파이 해달라고 엄마가.
<laughs> 빨리 빨리. Hurry hurry up. <laughs> 내가 내년에 또 어기로 했어.
한다. 봐야 되니까? 그럼 그 전까지 연습 많이 해놔.
어.
알겠지?
헤이 유진. Can I go lagoon?
오.
아니, 낮았어, 너무. 깊은 데로 가, 그러면. 배경이 엄청 예뻐, 유진. 시작.
이상했구만.
아니요.
네.
그럼 현금 놓고 가게.
갔다 가자.
갑시다, 일단.
Oh my god. Hello.
안녕하세요.
아유, 잘 지냈어?
네, 잘 지내셨어요? 가족들 놀러 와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네. 짜잔.
맛있어 보여.
갑시다. 여기도 가시다. 여기도 가자.
And the snorkeling area number 2. This is only place of lifeguard. If you want snorkeling from on the beach, it's okay. Just take care about yourself.
여기가 그린 아일랜드. 타다.
엄마 옷 왜 입었어?
어?
엄마 옷 왜 입었어?
엄마 입으라 했어.
이쁘잖아.
어제는 왜 내 옷 입었어?
나도 언니가 입으라 했잖아.
내가 벗으라 그랬는데 마지막에?
아니, 입으라 했다 벗으라는 게 어딨어.
What do we do?
스노클링 아니 스노클링이래. 스노클링하기.
What's going on?
Oh yeah.
Okay. 네. Yeah. Okay. 그럴까?
오늘은 파도가 살짝 있어가지고 밑에가 시야가 엄청 좋진 않네. 엄마 재밌어? 엄마 재밌어? 물고기 봤어? 물 봤지, 물고기. 조금 봤어?
우리 가서 얻어먹어 그래. 네. 명당자리 발견. 아, 밀지 마! 야! 아, 진짜. 밀지 마. 유튜브 끼고 지금. 언니 크리스피 치킨 먹어?
응.
아, 손 하나 다 먹을 수 있어 혼자?
나눠 먹자.
그래. 아니 무슨 깊은 데 가기 무섭다면서 거북이를 보고 싶다는 거야. 하나만 해야지. 깊은 데 갈 거면 깊은 데 가서 거북이 보고. 어? 가기 싫으면은 어? 그냥 작은 물고기만 보는 거지. 그게 욕심이 많아. 깊은 데 가지도 못해.
죽으면 태평양에 떠내려 가잖아. 죽을 거면
아니야, 태평양까지 안 떠내려간다고.
태평양까지 둥둥 떠다니면 어떡할 건데?
오리발을
물살이 이렇게 한번 확 덮쳐가지고 멀리 저 바다 멀리 이렇게 갔는데.
안 간다고. 그런 언니 애니야?
응.
<laughs> 짜증나.
맛이 어떤가요?
맛있어요. 벌써 갈 시간이요. 거북이는 못 봤지만 재밌었지 그래도. 진열하셨습니다.
아, 자꾸 쳐.
저희는 씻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박쥐 엄청 커. 저기 왼쪽에.
어디?
야, 저거 새구나.
박쥐 진짜 많지? 우와. 오랜만이다. 오랜만에 봬요. 안녕하세요. 아, 예, 저도 잘 보고 있어요. 아, 예.
아 뭐야? 야,
잘 지내셨어요?
뭐야? 뒤에 카메라.
피시 타코가 진짜 내 최애고, 그 다음에 퀘사디아도 맛있어. Great Northern.
Ding Dong, Texas.
맛있지?
그냥 맥주인데?
멕시코 맥주지. 너무 맛있어. 예, 맛있어 보인다 되게. 그치 엄마?
He's working at
건배하자 일단.
건배로.
짠. 짠. 예.
다 매워 보여.
아니야. 아, 이건 살짝 맵고 이건 안 매워.
아니, 안 매워, 아니야. 안 매워, 안 매워.
진짜.
이것도 매콤이야.
이것도 매우면 너 진짜 한국인 자격 박탈이고. 아, 진짜 너무 나 진짜 오랜만에 오거든 나도. 너무 먹고 싶었어. 안타깝게도.
전 메뉴 다 먹고 싶다.
맛있지?
응.
너무 맛있지?
나도 먹어.
응.
아, 멕시코 맛 지대로다.
대박 맛있지?
고수 맛도 나는 것 같고.
샐러드 맛있어? 응. 새우랑 같이 먹어.
빨리 가. 빨리 가, 드디어 간다.
이 카펫, 이 더러운 신발로 여기 온 집안 누비고 간다?
안 돼, 미안해.
알겠어. 그럼 간다, 그냥.
응.
레오 보러. 너 버리고 레오 보러 간다.
알았어.
너 레오 버리고 레오 보러 간다.
제발 빨리 빨리 가면 안 될까? 공항까지 잘 갈 수 있지?
어, 나 슬퍼.
그렇게 나를 괴롭히더니 있을 때는.
나 이렇게.
드디어 집에 간다. <laughs> 짜증나. 레오 보러 가는 거야 이제? 아우 씨. 이거 올린다.
잘 있어.
아, 엄마.
우리 딸 유진이 때문에 호강했어.
엄마. 조심히 가.
여행 잘 다니고 잘 가.
알겠어. 가, 조심히 가. 안녕. 내년에 몰라. 바이바이. 케언즈 벌써 가족들이 시드니에 5일 있었고 여기 한 9일 정도 있었는데 시간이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케언즈에서 거의 평일에는 일을 해야 돼가지고 일하고 주말에는 한 이틀 놀고 이렇게 지내는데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진짜 빨리 간 것 같아요. 어쨌든 가족들이 와서 재밌게 놀고 이제 좋은 시간 보내고 이제 저는 워홀러기 때문에 또 이제 현생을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